최근 이찬원이 설운도의 명곡 I Miss You, My Love를 완벽하게 재해석하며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커버가 아니었다. 설운도 역시 이 감정은 오직 이찬원만이 표현할 수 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설운도의 본무대를 뛰어넘을 만큼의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이찬원. 그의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예술 그 자체였다. 이찬원의 I Miss You, My Love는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곡이었다. 하지만 이찬원은 그 노래의 감동을 한층 더 깊이 있고 섬세하게 전달하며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선은 원곡과는 다른 이찬원만의 독특한 감성을 입혀줘 무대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설운도도 그를 바라보며 이 곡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이찬원뿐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의 해석은 정말 대단했다. 팬들은 이 무대를 본 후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깊은 감동에 휩싸였다. 특히 이찬원의 목소리가 곡 속에 내재된 감정을 어떻게 끌어냈는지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오갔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마치 그가 겪어본 감정들이 고스란히 그 속에 담겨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더 놀라운 것은 설운도가 이찬원의 무대에 대해 직접 언급하며 그 무대가 자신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는 사실이다. 그는 이찬원이 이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내가 다시 이 노래의 의미를 느꼈다. 그가 이 노래에 담긴 감정을 어떻게 풀어냈는지 감탄했다. 고 전했다. 설운도조차 그의 해석에 찬사를 보냈을 만큼 이찬원의 감동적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를 가졌다. 이찬원 팬들은 이번 무대에 대해 그동안의 기대를 뛰어넘는 감동을 느꼈다고 입을 모았다. 그들은 이찬원만이 할 수 있는 무대, 이번 무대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 며 그의 독보적인 실력에 다시 한번 감탄을 표했다. 이 무대는 단순히 하나의 공연이 아닌 이찬원의 음악적 깊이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 팬들은 이제 이찬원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그가 또 어떤 곡을 어떻게 해석할지, 그가 선보일 새로운 감동은 어떤 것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고 있다. 이찬원, 다음에는 어떤 노래를 부를까? 라는 질문에 대해 팬들은 여전히 뜨거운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 이번 공연을 통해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과 감정을 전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각인시켰다. 그가 선보인 감정 표현의 깊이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했다. 이찬원의 노래에는 단지 목소리만이 아닌 그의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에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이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이찬원만의 특유의 차별화된 매력과 실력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었다.
그가 부른 I Miss You, My Love는 앞으로도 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명곡으로 남을 것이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더욱 많은 감동적인 무대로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이어갈 것이다. 그가 펼칠 더 많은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해석과 감동을 선보일지 팬들은 기대감을 가득 안고 기다리고 있다.